네, 안녕하세요, 미노자입니다. 오늘은 조셉이 요리를 한다고 합니다. 코너 속의 코너죠. 조셉도 요리를 할 수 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 파는 rotisserie 치킨 있잖아요. 그 닭가슴살만 많이 남았는데 이걸 한번.
닭개장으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네, 재료는 후추, 소금, 진간장, 다시다, 파, 고춧가루, 양파, 설탕입니다. 그리고 설탕 아니라고 하네요.
설탕은 아닙니다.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일단 고기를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네.
네, 냉동판.
네, 식용유랑 참기름 섞어서 넣어줬습니다. 파를 넣고 볶아줄 거예요. 고춧가루 네 스푼 넣어줄게요.
네, 그리고 잘 볶아주세요.
물은 일 점 육 리터 정도 넣어줬습니다. 양파, 다진 마늘, 청양고추 준비해줄 건데 이거 양파 한 개, 다진 마늘 한 두 스푼, 청양고추는 세 개입니다.
네, 양파랑 고추랑 다진 마늘 싹 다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다 때려 넣어줬습니다. 이제 여기에 치킨 넣어주세요.
치킨 넣어주겠습니다. 진간장 말고 국간장으로 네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어, 다시다 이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후추는 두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좀 끓여주시다가 어느 정도 한 삼십 분 정도 끓여주시면 이제 천일염 굵은 소금으로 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팔팔 끓여주세요.
네, 이제 어느 정도 끓여줬으면 간을 맞추기 위해 소금을 조금 넣어줄게요. 스푼 먼저 넣어줄게요. 스푼 더 넣겠습니다. 네, 감칠맛을 조금 넣어주기 위해 미원 조금 넣겠습니다.
아, 미노자 감칠맛이 부족하다 그래서 액젓 조금 더 넣어보겠습니다.
네, 감칠맛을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약간 조셉이 그 요리 훈수 두니까 좀 화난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닭개장을 만들어봤는데요. 여러분도 코스트코에서 rotisserie 치킨 남은 거 있으면 이렇게 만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